부대끼며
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.
이 세상을 믿었다.
믿었다.
나는
나는 너를 믿었다.
추억
묻은 친구야.
물론
너도 믿었다. 산에
벌거벗은
벗은 몸으로 세상에 태어나
이 자랑할 건 없어도 부끄럽지도
지도 않아.
한때 철없던
어떤 시절
방황한
한 적 있지만 후
소주 한 잔 마시고 사내답게 잊었다.
잊었다.
긴가민가
하면서
초마초마
초마하며 어, 장례식 하고 올게요. 아, 그래요?
설마 설마 하면서
오. 어제 그래서 죽 먹었나 보구나.
부대끼며 살아온 이 세상을 믿었다.
아이고. 잘해요. 커피티
나는 너를 믿었다.
잘하고 오세요. 고생이다.
추억 모든 친구야. 물론 너도 믿었다. 미련 같은 건 없다. 후회 역시도 없다. 사내답게 살다가 사내답게 갈 거다.
할 거다. 어, 음.
사내답게 갈 거다.
할 거다. 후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자. 내 여인 나갑니다. 내 여인.
와, 루비띠, thank you.
내 사랑은 당신
뿐이야. 들어주셔서 고마워요, 루비띠. 커피님, 잘 댕겨오세요. 어.
힘이
든가요.
외로워
왔어 힘이 든. 와, 화폐동중 수지님, thank you입니다.
운명처럼 만난 내 여인
당신만을 사랑합니다.
인생이란
란
구름
같은 거
어느 곳에
머물지 몰라.
한
번 가면 다시는 못 올
너와 나의
인생이기에
내
영원히 함께 할 사람
내 사랑
사랑은 당신뿐이야. 내 여인 진성씨 노래 나가고 있습니다. 와, 수비맘님 들어주셔서 고마워요. 어, 청주 수비맘님, 루비띠 thank you. 텅 빈 가슴 채워줄 사람 당신 말고 누가 있나?